날마다 성경읽기 디모데후서 사 장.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말세에는 더더욱 사람들이 바른 가르침을 받지 아니합니다. 자기 욕심을 채워줄 가르침과 그렇게 가르치는 선생들을 따라갑니다.
교회에서도 사람들은 비뚤어진 삶의 태도와 자세를 지적하고 영혼을 고민케 하는 말씀보다는 그저 갈등이나 고민을 거의 일으키지 않고 위로와 평안함을 주는 부드러운 내용의 설교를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고칠 생각은 적고 자기 마음에 드는 교회만을 찾아서 편안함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신자의 삶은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신자가 이런 삶을 살 때 주님께서 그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셔서 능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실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확신 있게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 자녀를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셨을 뿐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별한 권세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전하여 한 사람이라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돌아온다면 그것은 천하를 얻은 것보다 가치 있는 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였던 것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라고 우리에게 붙여준 사람들임을 알게 하시고 그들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